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292장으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 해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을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신 우리 주님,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우리로 한날 한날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날을 맞이할 때에 주께서 주신 호흡으로, 주께서 주신 목소리로, 주께서 주신 시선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보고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말씀 앞에 섭니다. 성령 하나님, 봉독된 모든 말씀 가운데 주님의 거룩한 빛을 비추어 주셔서 그저 책의 지식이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귀한 사랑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그 음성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어 그 말씀, 그 음성 하루 종일 마음에 품고 묵상하며 말씀 따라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4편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907쪽에 있습니다. 144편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함께 읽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에바다 찬양대의 은혜의 고백을 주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의 그 희생, 그 사랑, 그 은혜 누리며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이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날씨가 참 많이 추워졌죠. 갑자기 이렇게 추워졌어요. 추운 날씨 속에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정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그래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신앙을 유지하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영도 지킬 수 있는 거죠. 모쪼록 건강하게 한절기 잘 건강 유지하시면, 그리고 신앙 유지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이제 294회차 맞이하였습니다. 벌써 300일이 다 돼가지요. 오늘 구약은 예레미야 51장, 신약은 누가복음 10장 말씀을 읽고, 그리고 시편 말씀은 오늘과 같이 시편 144편을 읽고 묵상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144편은 표제어가 다윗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딱히 뭐라고 써 있지는 않아요. 근데 내용을 읽어보면 왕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도와달라고, 백성을 구해달라고, 전쟁에서 승리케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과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이 시 가운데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시를 시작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가장 존경받는 왕이 다윗이었습니다. 전쟁 때마다 승승장구하였고요. 그래서 백성들은 다윗을 통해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렇게 칭송할 정도로 존경받는 인물이었죠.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한 걸로는 부족해서 노래를 만들고 그것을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양하는, 노래하는 시로, 모두가 공동체가 함께 부르는 시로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를 시로 만들어서 온 백성이 다 같이 부르게 만들었어요. 정말 놀라운 왕인 것 같습니다. 다윗은 전쟁의 왕이었지만 오늘 시편을 통해서 자신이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이 전쟁에 이긴 적은 한 번도 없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1절 말씀인데요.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다윗은 자신이 숱한 전쟁에서 승리했던 이유가 하나님께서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셨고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에서 전쟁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을 하죠. 손을 가르치시고 손가락을 가르쳐 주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1절을 히브리어로 보면은 동사는 딱 한 가지입니다. 가르쳐 주셨다 이죠. 이 가르치다라는 히브리어는요, 막대기로 찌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으로 가르쳐 줬다는 것이 아니라 막대기로 훈련시켜 주셨다는 거죠. 막대기로 막 휘두르는 것을 훈련시켜 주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훈련시켜 주셔서 일일이 가르쳐 주셔서 내가 손가락으로 손으로 전쟁할 수 있도록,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승리의 비결이 하나님께 있었다라고 말을 하죠.
가끔 시상식을 보면 TV나 그런 매체에서 시상식 하는 거 보면 연예인들이 나와서 수상소감 한마디 하라고 하면 첫 마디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얘기 들으면 믿는 사람으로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저 사람도 믿는 사람이었어. 아, 반갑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분들은 그런 수상소감을 말하면 나중에 불이익을 당합니다. 특별히 이제 영화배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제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공언을 하게 되면 술자리 같은 데 잘 안 끼워준다고 해요. 근데 술자리 안 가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그 술자리에서 다음 영화 캐스팅할 사람들 다 뽑는 거죠. 누가 연기를 잘하고 누가 어디에 연기에 적합하고 그 술자리에서 이야기하면서 교제를 하고 영화에 출연할 사람들을 뽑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런 술자리에 끼워주지도 않고 캐스팅되기도 어렵다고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 사람들이 고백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윗이었다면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냥 조용히 넘어갔을지도 모르겠지요. 하나님께서 일일이 가르쳐 주신 거, 사람들은 모르지 않아요? 그냥 말 안 하고 넘어가면, 아, 다윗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 능력 있는 사람이네, 그렇게 안 봤는데 어떻게 저렇게 능력 있을까? 다윗을 칭송했겠지만 다윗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었기에 감출 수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이룬 그동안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서 일일이 가르쳐 주신 것이라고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이 성숙한 신앙의 사람인 것이죠. 미숙한 신앙은 자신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점점 모든 것들이 내가 한 것 마냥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성숙한 신앙으로 자랄수록 이를수록 나는 점점 줄어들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높여드리는 그런 신앙으로 바뀌게 되지요.
그래서 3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여기서 사람과 인생은 다윗 자신을 말하는 것이겠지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자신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나를 알아주시고 인생이 무엇이기에 나를 생각하십니까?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기서 알다는 히브리어 야다입니다. 야다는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맺어가는 것이죠. 마치 부부가 서로를 알아가는 것처럼 아는 것이 야다입니다. 또한 생각하십니까? 자카르는 기억하다라는 뜻인데 그냥 그저 지식으로 기억하는 거지 생각으로 떠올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행한다는 것이죠. 내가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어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약속을 지킨다는 거죠. 내가 그 사람 잘 기억하고 있지, 그 사람을 잘 알고 그 사람과 관계를 맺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생각하고 다윗을 기억한다는 것은 다윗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다윗과 함께하며 다윗을 돌보시며 행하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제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저랑 그렇게 친밀한 관계를 맺으시고 저를 기억하십니까? 저를 돌보아 주십니까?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스스로를 돌아볼 때 하나님과 그런 관계를 맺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존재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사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만한 깜이 되지 못합니다. 그럴 만한 위인이 아니죠. 그렇게 잘생기고 예쁜 것도 아니고 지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출중한 것도 아닙니다. 다윗의 표현에 의하면 4절에 헛것 같고 지나가는 그림자 같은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돌보시고 관계를 맺고 계신다는 거죠. 모든 것을 내어 돌보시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주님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을 수 없지요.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 하나님께서 변치 않는 사랑으로 돌보고 계시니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5절 마지막 절인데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 히브리어 성경은 이 복이 있나니 복이 있도다 맨 앞에 나와서 아쉬레 감탄사입니다. 마치 시편 1편에 복이 있나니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맨 앞에 나와 있죠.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복이 있나니 마찬가지입니다. 마카리오이 복이 있도다 시편 1편도 마찬가지이죠. 복이 있도다 선포하고 시를 시작합니다. 15절 말씀이 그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사람은 복이 있도다. 당시 고대 사회는 신정사회였기 때문에 어느 누구나 신을 섬기는 것이 당연시 여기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다른 어떤 신도 아니고 여호와라는 하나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하죠. 왜냐하면 세상의 다른 신들은 인간을 허드렛 일 시키기 위해서, 신의 허드렛 일을 시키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해야 할 일은 신의 안위를 위해서 평생 노력하고 제물을 갖다 바쳐야 했죠. 그러지 않으면 신이 인간을 해코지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신을 두려워했고 해코지 당하지 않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희생하여 신을 섬겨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자는 복이 있도다 고백하는 것이죠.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윗을 돌보아 주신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작은 것까지도 함께 신음하시고 함께 아파하시며 일일이 가르쳐 승리케 하시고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시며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오늘 한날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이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도우시는 주님을 믿음에 고백하며 깨달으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한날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처소에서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시는 주님이심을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고 입술을 열어 마음을 다해 고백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다윗이 주님만을 찬양하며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밝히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인생 살아나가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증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살아가며 계획한 모든 일정들, 만나게 되는 그 많은 사람들, 그들과 나누는 모든 대화들 가운데 주께서 친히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늘 잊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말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행동하는 은혜의 한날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잠들어 있는 우리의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손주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아들, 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남편과 아내, 존경하는 부모님, 하나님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려 믿음의 가문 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병들어 신음하는 환우들 주님 친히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 속히 비춰 회복시켜 주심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가정의 품으로 교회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멀리 군에 있는 아들들, 해외에 있는 자녀들, 출타 중인 교우들 주께서 세밀히 은밀히 살피시고 도우셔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가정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어머님을 하나님의 품으로 올려보내드리고 슬픈 가운데 있는 성도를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시 <laughs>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온전히 의탁할 때에 주님 오늘 전도대가 야유회를 떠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 하나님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주께서 베푸신 아름다운 자연을 찬양하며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한영교회 교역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천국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 주 앞에 나올 때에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아뢰 때에 주께서 일일이 귀담아 들으시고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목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지켜주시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게 하시되 하나님 이단과 사이비가 이 나라를, 이 교회를 하나님 어지럽히지 못하도록 천군 천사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방방곳곳에 흩어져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의 신원과 사역 주님 붙잡아 주셔서 맡겨진 사명 승리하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온전히 주님께만 의탁드리올 때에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